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에 있는 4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두 번째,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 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 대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압도적인 전국 최저가 제가 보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정확하게 멘트 드리겠는데요, 앞으로 최소 1년 이상은 이 금액에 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미친 금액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닛산 알티마 5세대 페이스리프트 SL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2016년 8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2,000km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99만원, 699만원에 닛산 알티마 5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설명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5세대 페이스리프트에다가 선루프 들어간 SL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도 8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699만원이라는 진짜 미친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페리되기 전 5세대랑 비교해보셔도 금액이 얼마나 저렴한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5세대에서 페이스리프트 들어간 모델이고요. 외관이 지금 약간 U자형, V자 형태의 그릴로 변경됐는데요. 이 맥시마랑 이 닛산의 패밀리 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한층 더 페리로 넘어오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변경이 됐고요. 헤드라이트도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이 투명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쪽 옵션으로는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바퀴 트레드 상태 보시면요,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멋스러운 투톤 컬러 휠로 들어가 있는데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운전석 쪽 보시면요, 네, 외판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관리하시기에 좋고 이 일본 차량들에 잘 어울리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고되어 있습니다. 옆유리 틴팅도 모두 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스마트 등급이 아니라 SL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루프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닛산 알티마 같은 경우에 저공해 차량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공영주차장에서 주차하실 때 주차요금 할인 혜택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등급도 상당히 높아가지고 리터당 13.3km라는 상당히 높은 연비 효율성 가지고 있고요. 고속 주행하시면은 15, 16까지도 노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50에서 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아마 내년까지는 교체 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실 건데 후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 잘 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습기 찬 부분 없고요. 뒷유리 썬팅도 아주 양호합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요, 이 알티마가 상당히 적재 공간도 넓습니다. 깊이 폭 모두 다 넉넉하고요. 이 스트랩 레버 이용해서 2열 시트 폴딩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긴 짐 큰 짐도 무리 없이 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 청결도 상태도 아주 좋고요. 나무랄 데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보시겠습니다. 360도 둘러보면서 이렇게 조수석까지 와봤는데요. 와, 진짜 금액이 전국 최저가인데 더불어서 외관 관리 상태 또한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 닛산 알티마 2017년식의 주행거리 82,000km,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SL 등급이고요. 외관 관리 상태가 정말 좋았었는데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시동 걸어보기 전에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구비되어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동 걸었는데요. 잡음 없습니다. 굉장히 정숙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이렇게 꽉 잡고 있는데 차체 떨림 전혀 없습니다. 천장 쪽 보시면요, 네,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원터치 방식으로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요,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겠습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GPS 잘 나오고 터치 반응 속도 또한 아주 좋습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미디어 조절하는 각종 버튼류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기는요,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이랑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 볼륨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네, 주행거리 82,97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주유도 굉장히 넉넉하게 해놨기 때문에 구매하신 뒤에 그냥 바로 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운전석과 조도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배기량 기준으로 보면은 대형 세단에 들어가는데 보통 중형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어떤 브랜드랑 비교를 해봐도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세단 중에 2017년식 699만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이 정비에 대한 부분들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 2028년까지 공식 서비스 센터 운영을 하고요. 그 이후에도 부품 수급 같은 경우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1열까지 보셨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2열도 시트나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천장 쪽에도 이염된 부분 없습니다. 무릎 공간도 한 뼘 이상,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아주 적합한 차량이고요. 지금 실내 컨디션이나 청결도 상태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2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닛산 알티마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압도적인 전국 최저가 장담할 수가 있고요. 지금부터 전세계, 전국 어디에 있는 모든 사이트 다 뒤져보셔도 됩니다. 5세대 페이스리프트의 SL 등급 82,000km 2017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 699만원인데요. 진짜 비교해보셔도 얼마나 저렴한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알티마 차량 같은 경우에 중형에서 대형 정도 크기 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전 세계 어떤 브랜드의 차량이랑 비교해봐도 얼마나 가성비 좋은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류도 전후방 감지 센서에 선루프, 기본적인 내비 후방 카메라 등 절대 빠지지가 않는 차량이고요. 정비에 대한 부분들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공식 서비스 센터가 2028년까지 운영을 하고요. 철수한 이후에도 부품 수급 같은 경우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4만 대가량의 차량도 있습니다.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보신 뒤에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